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혼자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그 이유가 펌프가 화장실을 갔어요. 카메라는 켜놓고. 오늘은 꽃술, 데이지든 이제 일반적인 꽃이든 꽃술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방법이 있죠. 그래서 그 꽃술에 대한 모든 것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바로 가시죠. 먼저 일단 데이지를 만들어야 되겠죠. 데이지 6잎이 가장 많으니까 6잎 할게요. 저는 1.6초로 세팅을 해놓고 합니다. 라젠다 기준이고요. 여러분들 손펌프나 뭐 그런 거 하시면 되겠죠. 일단 그냥 데이지 만들면서 느끼는 거지만 데이지는 진짜 연습하는 만큼 이제 더 능숙해지고 조금 더 편하게 만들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오히려 꼬는 횟수도 줄어들고 오히려 좀 보편적이 된다고 해야 될까요? 네. 그리고 아무래도 시간 자체도 그렇고 이제 긴장하거나 그런 게 없으니까 정말 편하게 좀 만들게 되는 것 같아요. 남은 거 그냥 처리. 자, 이제 가장 이제 좀 보편적인 거를 먼저 해보려고 해요. 일단 보통 이렇게 끝부분을 불어서 꽃술을 많이 하죠. 근데 여기서도 갈리는 게 이렇게 꽃술을 만드는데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작게 하거든요. 근데 또 어떤 분들은 좀 크게 크게 길쭉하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건 취향 차이기 때문에 그냥 통일하겠습니다. 저는 원래 이거보다 훨씬 작게 만드는데, 네. 근데 일단 잘 보여야 되니까, 네. 가장 심플 그 자체 요 꽃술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꽃술이 있고요. 이 꽃술도 다른 방법이 또 여러 가지예요. 이렇게 끝부분을 계속 사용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다른 색깔로 좀 보여드린다고 하면, 네, 계속해서 여러 송이를 한 번에 한 가지의 꽃술 컬러로 하신다고 하면요, 그냥 주입구라고 생각하시고 쭉 당겨서 한 바퀴, 두 바퀴 하고 놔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최대한 공기를 빼주세요. 뒤쪽으로 한 번, 두 번 주먹을 꽉 같이 쥐고 난 다음에 놓으면 굉장히 거의 160 같은 게 있어요. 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꽃술만큼의 매듭을 묶어줍니다. 평소보다 좀 많이 꼬아주세요, 차라리. 그러면 이거를 이 상태에서 눌러보세요. 이게 꽃술의 크기가 될 거예요. 내가 원하는 꽃술의 크기가 나왔으면 그 매듭을 잡고 쭉 벌려서 뒤쪽으로 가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꼬집어 꼬기처럼 되거든요. 다시 위쪽으로 왔다가 다시 내려가세요. 네. 그렇게 되면 이렇게 꼬집어 꼬기처럼 되는데 요거를 그대로 어흥 하듯이 손을 마사지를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쿡쿡. 그러면 동그래질 때까지 마사지를 해주다 보면 이렇게 네, 동그래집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하고 나머지는 그대로 처리해서 다음 거 계속 이어가는 방법이 있겠죠? 이런 식으로. 네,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자, 다음 꽃술. 펌프가 계속 근본 근본 거리면서 하는 그 좀 보기 싫은, 네, 그 한번 튤립고기.
튤립 고기가 근본입니다, 여러분.
풍선이 어딨지?
여러분, 튤립 고기가 근본입니다.
그 무슨 색으로 해줄까? 근본씨.
옐로우로 합시다. Yellow.
자, 옐로우. 진짜 <laughs> 노란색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Yellow.
지금 본인 폰 케이스까지.
Yellow.
심지어 옷도 노란색이 있어요. 펌프는. 네, 정말 안 어울리는. 먼저 튤립고기를 그대로 해줍니다. 튤립고기 하는 방법은 우리가 안 올렸나?
안 올렸을걸?
네. 그대로 이걸 손을 그대로 넣어서 매듭을 잡고 당겨주는 게 튤립고기인데, 요 기법 설명은 나중에 한 번에 몰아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하는 만큼의 튤립고기가 나왔다면 그대로 돌려서 마사지까지 해주시고요. 네. 그 다음 이게 풀리지 않게 여기 보면 여기에 매듭이 있어요. 네, 요거 매듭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 요거를 그대로 잡고, 네, 된 다음에 매듭을 잡아야 됩니다. 매듭을 잡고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꽃술은 여기 있고 매듭은 지금 여기까지 넘어와 있는 겁니다. 매듭을 잡고 한 번 더 위로 갔다가 다시 아래로 와주면 이 매듭은 절대 풀리지 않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튤립고기도 잘 위치를 잡아주시면 짜잔! 튤립고기 꽃술이 완성됐습니다. 자, 여기서도 조금 응용 버전이 있다고 하면 튤립고기 하기 전에 이제 이런 요술풍선 짜투리 같은 거를 많이 잘라가지고 여기다 그대로 심어서 하는 경우도 있죠. 네, 아무튼 뭐 짜투리를 하고 원래는 여러 가닥을 꼽는데 그거를 묶어가지고 튤립고기를 하면 이렇게 끝에가, 네, 이렇게 이런 줄기 같은 게 튀어나오게 되는 거죠. 네, 이런 방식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재활용을 하는 것 같긴 하지만 기분 탓일 겁니다. 네, 그 다음 꼬집어 꼬기를 하는 그 꽃술이 있습니다. 먼저 3개, 꼬집어 꼬기 3개로 하는 꽃술이 있거든요. 네, 최대한 납작하게 해주셔야 이쁩니다. 요거는 보통 장미 같은 거 했을 때 꽃술을 많이 쓰는데, 네, 일반적인 데이지에 하면 또 어떤 효과가 있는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3개를 연달아서 해서 이렇게 바람개비처럼 만들어줍니다. 네, 이렇게. 그 다음에 가운데다 달아주시고요. 네. 차라리 3개 다 이렇게 위로 하는 방법도 있고요. 3개 다 위로 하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비틀어서, 네, 약간 소용돌이 치는 이런 식의 이제 꽃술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끝이 아니죠. 그 다음 꽃술 5개로 하는 게 있습니다. 자, 꼬집어꼬기 5개를 해서 약간 마치 꽃처럼, 네, 꽃처럼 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짠. 네. 이 상태에서 아니면 이제 꽃잎 개수대로 뭐 5개나 6개 그냥 통일할게요. 이제 꽃잎 개수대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네. 그래서 그대로 이렇게 꽃잎 개수대로 하게 되면 이제 꽃잎 사이사이마다 이 꼬집어고기를 하나씩 약간 조금 자리 잡아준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굉장히 아, 저 사람 되게 풍선 잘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이 와중에서도 이것도 눕힐 수가 있겠죠. 아까 세 개처럼 눕힌 다음에 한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납작하게 됩니다. 옆에서 봤을 때도. 이러면 조금 더 고급스러운 데이지의 느낌을 줄 수 있고, 마찬가지로 데이지도 눕히는 방법이 있겠죠? 이거 꽃술 특집인데? <laughs> 네, 이렇게 눕히게 되면 이것도 약간 좀 회전질감, 약간 바람개비 같은 느낌을 줄 수 있는 데이지가 나오겠죠? 네, 이렇게 고급스러운 방식도 있고요. 자, 요술풍선을 끊어줍니다. 일정한 길이로. 뭐 일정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여러 개, 네, 계속 끊어주세요. 펌프라고 생각하고. 네. 자, 길이도 일정하지 않아도 되겠죠. 그럼 이런 식으로, 네, 되게 됩니다. 요거를 그대로 잡고 한 뭉탱이 잡고 그대로 끌어서 통과시켜버리면 안 돼요. 잡고 한 바퀴 감아서 놔주시면 이런 식으로 좀 심플한, 네, 이런 식으로 좀 심플한 느낌의 꽃술도 나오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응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요것도 보통 이제 벚꽃 꽃술 같은 그런 느낌으로도 많이 쓰고 철쭉 같은 꽃술 그런 느낌인데, 이제 요거를 조금 응용하게 되면요. 아까 저희가 해놨던 것 중에 꼬집어고기 꽃술 있죠. 네, 꼬집어고기 꽃술에다가 그대로 하게 되면 총 3중의 꽃술이 됩니다. 네. 이게 데이지의 엄청난 변신이다. 자, 노란색이라서 잘 안 보이시겠지만, 네, 이렇게 꽃술에 꽃술까지 달 수 있는 응용작이 나옵니다. 네, 요거 하는 사람들이 꽤 있던데? 근데? 그러니까 이것까지 하는 사람은 아니고 요거까지 하는 사람이 꽤 있더라고.
못 봤어.
자, 요렇게 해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저는 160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뭐 만약에 뭐 같은 260도 크기에 따라서 다를 수 있겠지만, 저는 일단 이 코랄색 데이지를 좀 괴롭힐 거기 때문에, 저희가 데이지 버전 몇이었는지 기억은 잘 안 나요. <laughs> 근데 1대 뭐 한 3 정도 비율로 하는 그 데이지 있죠. 네, 이렇게 좀 모이는 듯한 꽃잎. 요거, 네, 요걸로 해서 한번 꽃을 만들어 볼게요.
요 데이지 자체도 그대로 꽃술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당겨서 사이사이에 위치시켜 주시게 되면 이렇게, 네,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꽃술을 많이들 하더라고요. 특히 저희 라운드 데이지 했을 때 꽃술을 이런 식으로 사용을 했죠. 여기다가 그대로 이제 꽃술 많이 하는 거, 아까 잘라가지고 하는 거 그것도 꽂아가지고요. 네, 그런 식으로도 꽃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정말 다양한, 일단 저희가 보편적으로 많이 쓰고 있는 이제 그런 꽃술에 대해서 조금 정리하는 영상을 가져봤는데요. 이거 말고도 있어요. 네, 그 라벤더 만드는 거랑 똑같이 해가지고 막 더더더더 약간 무궁화의 꽃술처럼, 네, 그런 식으로 만드는 것도 있고, 정말 표현하기 나름이긴 한데 굳이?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나는 이걸 아트적으로 뭔가 표현해가지고 고객님한테 감동을 빡 드리고 싶어. 그러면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그런 게 아니라면 simple is best라는 말이 있죠. 네, 그냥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만약에 궁금하신 사항이나 이런 거 영상으로 만들어 주시면 좋겠어요. 그러면 펌프나 저에 대한 DM으로 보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댓글로 설명이 가능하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열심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안녕히 계세요.